이곳은 지금 절반은 수확 콩과 들깨를 수확한 밭이고요. 반은 지금 뒀습니다. 아직 잎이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뒀는데 아마 이것도 이번 주 중에는 완전히 수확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은 일단 오른쪽에 줄기가 다 떨어진 부분은 일부분 벨 겁니다. 청자5 같은 경우는 그렇게 탈립성이 강하고 그런 콩이 아니기 때문에 떨어지는 게 좀 적긴 하지만은 그래도 최대한 수확을 하는 게 좋고요. 이 검정콩 같은 경우도 이게 약간 대두콩처럼 저희는 달렸지만은 이걸 써물게 심는다거나 혹은 순치기를 해주지 않으면은 덩굴식으로 자랍니다. 그러면은 나중에 수확하기도 힘들고 탈곡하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일정한 간격으로 그리고 순치기를 꼭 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키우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콩 같은 경우는 어떻게 재배하느냐에 따라서 모양도 많이 달라지니까 이런 부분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물론 같이 다른 콩을 심으면은 그게 또 같이 교배가 되면서 또 달라지는 경우도 있지만은 웬만해서는 크게 특성이 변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 순만 잘 치면은 키가 많이 크지 않으면서 일정하게 수작업하기 좋은 콩으로 자라니까 한번 체크를 해 보시길 바라고요. 일단은 이제 저희는 낫으로 베지 않고 예초기에 원형 톱날을 끼워서 탁탁탁 베고 나서 나중에 그냥 콩만 손으로 긁어서 모을 예정입니다. 그렇게 수확을 하면 여기 콩 농사도 마무리가 되고 오른쪽 논처럼 밭처럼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콩은 저희는 그래도 올해는 좀 풀이 덜 난 편인데 심한 경우에는 풀 반 콩 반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나마 제초제도 뿌리고 했기 때문에 요 정도지, 어떨 때는 콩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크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콩 농사도 풀만 잘 잡으면은 웬만하면은 실패 없이 잘 자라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잘 체크를 하시고 하시면 되고, 만약에 내가 좀 콩 농사 대량으로 짓고 싶다 하면은 콩 판매가 잘 되는 지역인지 아니면 영농조합 같은 게 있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짓는 게 좋다는 말씀 드립니다. 실컷 지어놨는데 판매를 할 수 없으면은 그만큼 또 스트레스 받는 게 없거든요. 차라리 만약에 콩을 판매하는 게 인터넷 외에는 없다 하면은 그냥 들깨나 이런 거 짓는 게 훨씬 판매는 더 좋으니까 들깨, 참깨를 지어서 기름을 짠다거나 혹은 그냥 종실로 판매를 하는 게 제일 좋다는 말씀 드립니다. 저도 경험을 해보니까 그래서 내년에는 콩 농사는 조금 줄이고 들깨나 참깨를 좀 더 지어서 재배를 해볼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 해 한 해 농사 지어 보시고 가장 본인한테 맞는 방법을 선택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
그러니까 농사라는 것도 매년 나는 이 농사만 지었다 해서 짓는 게 아니라 대농이 아닌 이상, 그러니까 뭐 1000평, 10,000평 이상 짓는 수준이 아닌 이상, 그리고 뭐 자기 기계 본인이 뭐 예를 들면 벼농사를 지었을 때 콤바인, 트랙터, 뭐 이양기, 그리고 건조기 뭐 다 있다고 하면은 문제가 없지만은 그런 게 없다 그러면은 차라리 다른 농사나 혹은 내가 다른 인건비로 빠지는 걸 줄일 수 있는 농사를 짓는 게 제일 낫고, 특히나 좀 가더라도 이게 수매나 판매가 바로바로 될 수 있는 영농조합 뭐 혹은 뭐 판로가 있다고 하면은 짓는 게 낫습니다. 그게 없다고 하면은 나 스스로가 그걸 만들어서 하려고 하면은 너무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잘 체크를 하셔서 농작물을 선택하셔야 된다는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괜시리 남이 짓는다고 해서 하는 거는 추천을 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